안녕하세요. 오늘은 비듬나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건강에 좋지요. 오랫동안 먹으면 장수한다고 그래서 잘 불렸다 합니다. 이 다듬는데요. 이 끝부분만, 질긴 부분만 이렇게 잘라줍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천일염 일 티스푼을 넣어주고 비듬나물을 데쳐줍니다. 삼십 초만 데칩니다. 너무 데치면 물러집니다. 삼십 초만 데칩니다. 식감을 위해서 찬물에 건져줍니다. 세네 번 헹궈줍니다. 양념 재료는 고추장 한 큰술, 다진 마늘 이분의 일 큰술, 매실청 이분의 일 큰술, 아몬드가루 한 큰술, 들기름 한 큰술 준비됐습니다. 비듬나물은 이렇게 꽉 물기 없이 짜가지고요. 털털 털어줍니다. 이렇게 털어주셔야 됩니다. 고추장 한 스푼 넣고 다진 마늘 넣고 매실청 한 스푼 넣습니다. 조물조물 묻혀줍니다. 들기름 한 스푼 넣습니다. 그리고 아몬드 가루 넣어주시고 아몬드 가루 넣어서 이렇게 묻혀주시면 완성입니다. 고소한 향기가 올라옵니다. 오래 먹으면 장수한다는 장명채 비듬나물이 완성됐습니다. 면역력 증진시켜주고 독소 해소시켜주고 몸에 좋은 다양한 효능을 가진 비듬나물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